창조는 끝났다. 다 만들어졌다. 스스로의 것으로 가져오면 된다. 당신은 시공간 속에서 삶을 경험한다. 그리고 시간의 흐름대로 경험을 받아들인다. 하지만 무한과 영원은 이미 존재한다. 당신이 그토록 원하는 소원 한 가지를 두고 보면 수많은 조건과 제약들이 떠오르겠지만 당신의 근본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라면 그 소원이 어떻게 느껴지는가? 아직 이해가 안 되면 평행우주 영상 보고 오라. 여기 링크를 걸어두겠다. 창조가 이미 끝났다는 말은 무엇이 더 만들어져야 가야 한다는 게 아니다. 당신의 소원도 이미 창조가 끝났다. 이미 존재한다. 이미 존재하는 그 소원을 현실화하는 일만 남은 것이다. 창조적이다는 말은 무언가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한다고 깨닫는 것이다. 당신의 10억은 창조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 현실화해야 할 대상인 것이다. 이미 당신의 10억은 창조가 돼 현존한다. 창조는 다 끝났다. 당신이 원하는 빚청산, 좋은 집, 멋진 차 등등 이미 존재한다. 어떤 대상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시각화로 그 대상을 겪을 수 없다. 종종 처음 보는 대상을 두고 이런 경험을 하곤 한다. 이것을 어디선가 본 것 같아. 이 사람을 언젠가 만났던 것 같아. 데자뷰 같은 현상을 겪는 이유는 그 대상은 이미 존재해왔기 때문에 은연중 시각화가 가능했고 기억에 저장돼 있었던 것이다. 모든 것은 당신 내면에 있다. 원하는 경험을 시각화로 끄집어내서 외부 세상으로 현실화해내는 것은 당신의 몫이다. 모든 것은 지금 이미 존재한다. 창조는 끝났기 때문이다. 그럼 지금 존재하는데 당신이 겪는데 왜 시간이 걸릴까? 당신이 정한 가정 때문이다. 당신의 10억은 이미 존재하지만 스스로가 10억이 없는 존재로 정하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당신의 이 해묵은 생각을 바꿔라. 생각은 새로운 생각으로 대체될 수 있다. 모든 변화는 간절히 변화를 바라는 의지와 마음에서 시작된다. 당신이 그 소원을 간절히 원한다면 마음 자세부터 새롭게 가져라. 매년 반복되는 삶을 이제는 바꾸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한다. 그런 후 시각화로 원하는 미래를 이미 이루어진 사실로 받아들이는 작업을 하라. 왜 지금까지 엘머 코리아 채널에서 당신의 소원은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가정하라 했는지 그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했다. 시각화로 그 미래를 경험하는 스스로를 떠올려라. 그러면 느낌이 온다. 그 느낌을 확고하게 유지해야 한다. 느낌이 유지되면 당신이 가정한 미래는 현실화된다. 그것이 사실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이다.